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오늘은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게 요거 린넨이거든요. 린넨이고 그러니까 붉은 계열인데 장미빛 나는 그런 붉은 계열의 블루 이런 칼라예요. 그리고 사이즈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팔은 굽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요거 지금 저희가 계속 주문이 들어오는데 앞이 딱 여기 이렇게 목선까지 커버가 될 수 있게끔 레이스로 이렇게 처리를 했고 뒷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앞으로도 입어도 예쁘지만 뒤로 요렇게 입었을 때가 제일 예뻐서 제가 이렇게 입고 소개시켜드리고, 지금 요거 제가 입은 거는 면이고 요거는 린넨이에요. 린넨은 저번에 제가 소개시켜줬지만 6677 가장 사이즈는 똑같은데 린넨은 신축성이 없다 보니까 이게 늘어나는 게 없어 좀. 근데 면은 이게 신축성이 있어서 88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 린넨이랑 같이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자켓 겸 면바지에다 이렇게 포인트 주게 입기 좋은 거. 그리고 하나만 입어도 비치지 않게끔 이렇게 단추 잠궈서 하나만 입어도 괜찮아요. 근데 하나만 입으면 너무 빨간 게 포인트가 없으니까 안에다가 이런 레이스 입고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그리고 여기서 디자인해서 생산하는 옷은 많이 다른 옷하고 겹치지가 않으니까 내가 요걸 선택할 때는 집에 뭐 청바지나 면 바지 다 있으시니까 아, 요거랑 같이 매치해서 입어야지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아주 좋아요. 요런 칼라. 지금 요즘 요거는 면바지 저희 지금 출시해서 요 면바지도 55, 66, 77, 88 반까지 입을 수 있게끔 지금 제작돼서 나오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 이런 식으로 입으실 수 있게끔. 그리고 요 바지는 칼라 저번에도 지난주에도 했지만은 제가 입은 칼라 요 바지 요 민트 요 색깔도 있어요. 칼라 있으니까 보시고 이렇게 한 벌로 같이 입으시면 괜찮으니까 이 스판키가 있고 또 여기 남방은 힙이 다 가려지고 Y존이 다 가려지는 그런
그 중에 한 개 고르라.
기장이니까 보시고, 내가 지금 현재 집에 갖고 있는 바지하고 입체 이렇게 매치를 잘 할 수 있겠다 하시는 그런 디자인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게 가장 좋은 게 청바지하고 면바지 그런 거는 다 집에 누구나 다 몇 개씩 갖고 계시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되니까, 아니면 단추 잠그게 되면 그냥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니까 비치지 않고, 소재가 이제 린넨이다 보니까, 그리고 린넨은 열을 가하면 안 좋으니까 그냥 물빨래 가볍게 해서 털어서 다리지 말고 그냥 입으시는 게 좋아요. 이 천연 소재는 그렇게 입으시고, 다림질하고 이렇게 되면 열을 가하게 되면, 우리 피부도 열을 가하게 되면 피부가 이게 이렇게 수축이 되잖아요. 이 옷도 역시 섬유도 마찬가지예요. 천연은 열을 너무 많이 가하거나 그런 거는 안 좋은 거니까 살짝 그냥 털어서 요런 꾸김 있는 요 상태에서 입는 게 좋은 거니까 입으실 때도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가격도 좋고 이렇게 겹치는 옷 디자인이 아니니까 보시고 주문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